오늘 한번 풍운냥코탑 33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는 새랑 배틀이랑 징글이 나오는데요. 이 징글이가 나오는 개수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징글이 다 잡으면 태산파산으로 마무리 해줄 겁니다. 근데 새가 하도 똥공격이어서 크리스탈 편하지 않아요. 얘도 이제 태산과 같은 각, 아, 왜 이렇게 많이 때리지? 고양골고도 태산파산이랑 같이 뽑을 건데, 왜 같이 뽑냐면 파동 때문에 또 쓸려나가서 바로 죽고, 그리고 태산파산만 뽑으면 장타 라인이 확 밀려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오히려 잘 버티네. 고무고양이도 가져야겠다. 청소력이 아까 보시다시피 없어서 포용, 요 포용 건즈리오스 걔는 왜 가져왔냐면 얘가 사거리도 꽤 괜찮고 파동도 무효여가지고 봐봐요. 파동 무효죠. 그리고 이거 이차원 콜로세움 스테이지 3때 엄청난 활약을 했습니다. 그리고 캐논포는요 그냥 갖고 왔어요. 아유 미타마가, 아유 미타마가 밀어! 밀어! 제발! 제발! 제발 밀어! 한 대만 때리면 돼. 문제는 저 새인데, 아, 이게 또 다 대양이 없어가지고 그나마 얘가 그나마. 야, 잠깐, 잠깐, 잘못 뽑았다. 아, 잠깐만! 잘못 뽑았다. 아유, 망했다. 망했어요. 잡아줘, 잡아줘. 일단 크리는 터졌는데, 아유. 아유. 빠세이, 그렇지. 후.
빠세. 이거 일단 잘 밀긴 하거든요, 이거. 아, 또 잘못 뽑았다. 잠깐만. 오지마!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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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! 딱, 딱, 그치! 그치! 세상 지키기. 세상 지키기. 오케이. 야, 크리티컬. 한 대만 때리네. 드디어. 그렇지. 오야, 잡았다. 그러면 괜찮죠? 이거 괜찮습니다. 이런 식으로만 치면 되거든요. 이라! 그치. 아, 야, 죽었네. 호영은, 아, 이게, 강무만 뽑으면은 괜찮거든요, 이거. 그치? 오케이. 그치! 이거거든. 그렇지. 야, 손깡이 있어가지고 이겼겠다. 아, 얘 강무 뽑바가 사기네. 아, 이게 한번 찍먹어 해볼까요? 찍먹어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리더십 썼어요. 이거 한 판 하고, 그 다음에 그거 또 키는 겁니다. 왜냐하면 이거 영상 길기 때문에 수정할 부분이 많아서 그렇거든요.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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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콩, 콩.
한 방인가요? 한 방이네. 아니, 얘 왜 이렇게 약해? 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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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. 레벨 많이 먹었네. 꽁! 오케이. 제발! 이자는 또 있네. 시작. 이게 둘 다 신경을 쓰. 와! 야, 그게 뭐야? 역시 게임지어서 그런가? 야, 복사 안 가는 것 같아요. 아닌 것 같... 괜찮거든요, 이거? 일단 우선만 잡으면 되는데, 이거. 오케이, 괜찮아요, 이거. 괜찮거든요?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이거 영상 끄고 바로 또 34층 도전을 하는 영상을 찍을 겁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.